푸르른 오월 백양로에는 여러 현수막이 줄지어 걸렸습니다. 오늘 오후 노천극장에서 개최되는 개교 백사십 주년 기념 아카라카를 온누리에를 기념하는 현수막입니다. 아카라카를 온누리에는 매년 오월 개최되는 연세대학교 응원단의 자체 행사로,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첫 시작을 알린 이래 우리 대학교를 대표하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연세인의 관심을 한 몸에 받는 행사인 만큼 매년 진행되는 티켓팅에 쏟아지는 관심도 뜨겁습니다. 특별히 올해 티켓팅을 앞두고 우리 대학교 응원단이 티켓 신청 방식 개편을 발표하면서 학생사회 내에서는 작지 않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학생회와의 협력하에 티켓을 판매하였던 예년과 달리 모든 티켓을 응원단이 전면적으로 담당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카라카를 온누리에 티켓팅은 단체 티켓팅과 개인 티켓팅으로 나누어 이루어졌습니다. 단체 티켓팅은 장애인권위원회, 총동아리연합회, 단과대를 포함한 총 세 단체의 소속으로 신청하는 티켓팅으로, 단과대 티켓팅의 경우 응원단이 아닌 각 단위별 대표자의 주도하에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개별 학우가 신청하는 개인 티켓팅을 통해 응원단은 나머지 일반석과 플로어석을 판매하였습니다. 행사 진행 전반에 있어 개입 및 협업했던 만큼 학생회는 티켓 판매 권한을 일부 위임받았을 뿐 아니라 각 단위 대표자들이 소수의 비표를 지급받아 현장 안전관리와 자리 배치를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인 이천이십오 년 응원단은 학생회의 협조를 구하기보다 주최 측으로서 행사의 전반을 책임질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티켓 신청 방식 변경을 결정했습니다. 이번 티켓팅 역시 순서와 구성은 예년과 동일하지만 단과대학 티켓팅을 포함한 모든 티켓팅이 응원단 주도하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면 개편의 배경으로 응원단은 기존 단위별 티켓팅 방식의 차이로 인한 공정성 논란을 꼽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걸쳐 단과대 티켓팅을 진행하는 단위 내에서 단위별 학생회비를 납부한 학우들에게 티켓을 우선적으로 배부하는 사례가 급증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아카라카를 온누리에 티켓 당첨이 학생회비 납부와 결부되는 상황에 대해 응원단은 연세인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사라는 취지를 해치고 공정성을 저해하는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응원단 입장문을 통해 중앙운영위원회와의 합의 결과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을 유예기간으로 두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단위별 학생회비 납부 여부를 티켓 우선권에 결부시키지 않는 단위에 한해 기존 단체 티켓팅 제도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응원단과 진행한 서면 인터뷰를 통해 모든 단과대석 티켓팅을 일괄적으로 응원단이 주관하기로 결정한 것이 모든 단위가 응원단이 제시한 금지 원칙에 협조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인지 물었지만 명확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단과대석 신청에 있어 부담이 완화되었다는 의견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과별 인솔자 부재나 관리 인력 부족으로 인한 안전관리 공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올해 경영 오 반, 사회복지학과를 포함한 일부 단위에서 단위 대표자 일부 또는 전원이 아카라카에 참석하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올해 삼월 삼십일일부터 중앙운영위원회를 통해 진행된 응원단과의 공식적 논의에서 꾸준히 단위별 특성과 현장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는 학생회와의 협력 필요성을 제시했으나, 응원단 측에서 모든 운영과 책임을 전적으로 담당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협력 구조가 해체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이번 개편에 대한 학생사회 내 다양한 반응이 존재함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가 아카라카를 온누리에라는 대규모 축제의 안정성과 지속가능성에 미칠 영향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응원단은 내부 스태프의 동선 배치와 업무 분담을 조정하고 외부 전문 인력을 작년보다 일 점 이 배 확대한 이백오십 명 수준의 운영 인력을 확보하여 행사 전체에 대한 주최 측의 책임을 강화하고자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번 개편에 대해 이전보다 한층 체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다만 올해 운영 과정에서 발생했던 사칭 피해 등과 같은 문제를 보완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교 백사십 주년 연세인의 자부심이 깃든 아카라카를 온누리에가 어떤 결실을 맺을지 기대가 모입니다. YBS NEWS 박소라입니다.